경상북도 소방본부는 지난 22일 포항 선린대학교에서 2019 광역단위 긴급구조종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강한 태풍으로 산사태, 저지대 침수, 해일이 발생하고 이에 따라 대형화재, 유해 화학물질 누출, 교통사고 등이 이어 발생하는 복합적인 재해, 재난 상황을 설정해 실시된 이번 훈련에는 경북도는 물론 인접한 대구와 울산, 경남소방본부, 소방청의 중앙119 구조본부를 포함한 11개 소방관서와 20개 유관기관에서 1,000명의 인원과 85대의 장비가 동원되어 국가적인 위기상황에서의 공동대응을 연습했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에서는 사물 인터넷을 활용한 스마트 현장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4세대의 통신망을 통해 사상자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오차 없이 집계하고 소방 공무원뿐만 아니라 유관기관에서 동원된 인원과 자원봉사자를 포함한 모든 자원을 시스템으로 관리하는 한편, 현장 대응 중 사고를 당한 대원 정보를 자동으로 알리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현장 대응 체계를 활용하는 연습에 중점을 뒀습니다. 최초로 긴급구조종합훈련에 직접 참여해 재난 발생 시 지휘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직접 훈련에 참여해보니 대형 재난이 발생하였을 때 도지사가 어떻게 움직여야 하고 무엇을 먼저 챙겨야 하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다며 훈련의 효과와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